오늘은 목화로 85번지 제주꼬들대패를 가보자. 식욕을 돋구는 빨간 간판. 오늘 참 제주꼬들대패 먹기 좋은 날이다. 그런 의미로 잽싸게 들어가 본다. 꼬들대패 100g 5,500원부터 시작한다. 합리적이다. 구워먹는 치즈 한 개 얹어 3인분 나왔다. 깔끔한 반찬 둘러보고 본게임 시작한다. 친정언니가 공수해줬다는 갓김치다. 본게임 시작이다. 사장님 폰이 안 보인다. 이거 간다. 장운동 준비됐다. 소금 팍팍 뿌렸냐? 오늘 미용실도 다녀오셨단다. 사장님 특별히 포샵 처리해드림. 사장님을 두고 자꾸만 그 뒤로 카메라 가는 건 절대 배고파서가 아니다. 게, set ready. 엣지 있게 쌈 싸본다. 구워먹는 치즈도 잘 구워졌다. 노릇노릇 애들 딱 좋아할 만하다. 쭉쭉 늘어나니 먹는 재미 2배. 노릇한 식감 보고 군침 도시라고. 갓김치, 고기, 파절이, 마늘 한 점. 쌈 싸먹기 좋은 여기는 어디? 제주돈 꼬들대패. 오봉초 옆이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